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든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132편 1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시편 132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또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시라고 하는 표현은 없습니다만은 다른 어떤 시보다도 다윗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윗의 정서를 많이 가지고 있는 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 올라가는 시 중에서 상당히 클라이맥스에 해당되어지는 노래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 시편 132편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다른 어떤 성전에 올라가는 이 시 노래들이 오늘 본문 시편 132편을 위해서 준비되어졌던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시가 이 그 본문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되어진 내용이라고 하는 거죠. 이제 오늘 본문의 시를 보면은 어떻게 해서 다윗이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를 잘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다른 그 어떤 열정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제사, 이것을 회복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뜨거운 열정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찾는데 얼마나 열정적으로 그 법궤를 찾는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법궤를 찾아서 이 성막에 옮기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런 다윗의 마음을 받으셨고 또 그런 마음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와 더불어 그의 후손들에게도 하나님의 이스라엘 왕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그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교회가 진정으로 회복되는 일을 다른 어떤 일보다도 우선해야 된다는 것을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경솔을 기억하소서.
자, 여기서 다윗을 위해서라고 하는 말이 정확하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단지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다윗이나 혹은 그의 후손들이 상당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겠죠. 만약 이 시가 다윗의 시라고 한다면 다윗이 압살롬으로부터 왕위를 왕에서 쫓겨나서 어려움을 당하던 때일 것이고, 혹은 그의 후손들이라고 한다면 히스기야 때처럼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그야말로 예루살렘이 풍전등화의 위기를 놓여 있었을 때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다윗이나 유대 나라가 아주 어려운 처지에 있었을 때에 누군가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다른 것을 생각하지 마시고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근심했고 하나님의 성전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그 마음을 받아주셔서 바라봐 주셔서 지금의 이 모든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가리켜서 중보기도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혹은 어려움 중에 있는 다윗을 위해서 혹은 그의 후손들을 위해서 허물들을, 실수한 허물을 기억하지 말고 하나님의 전을 생각했던, 하나님의 성전의 회복을 위해서 애썼던 그 마음을 받아주셔서 바라봐 주시고, 그래서 지금 그것을 기억하셔서 어려움을 이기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오늘 본문의 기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다윗 때에 하나님의 성전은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를 2절로 5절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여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자, 다윗 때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그야말로 갈갈이 찢겼어요. 도저히 성전의 모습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준 사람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하나님의 성전이 겉으로는 성막 안에는 법궤가 있어요. 성전 제사는 모두 정상적으로 드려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제사 제도를 짓밟아버려요. 자, 그들은 제사 드릴 고기도 빼앗았어요. 그런가 하면 성전을 수종드는 여인과 성적인 범죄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성전의 축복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결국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법궤를 빼앗기죠. 그리고 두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그런가 하면 엘리 제사장도 그 소식을 듣고 의자에서 떨어져 목이 부러져 죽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빼앗았어요. 그리고 그 법궤를 이성저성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법궤가 가는 곳마다 거기에 재앙이 임했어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법궤를 온전히 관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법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가지고 자, 그것을 보냅니다. 그리고 법궤가 없는 곳이 귀한 여한이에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모르고 거의 그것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법궤를 빼앗은 상태였기 때문에, 빼앗긴 상태였기 때문에.
자, 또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성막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지금 다윗이 성막을 찾아서 여러 곳을 수소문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은 성막대로 제대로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법궤는 법궤대로 빼앗긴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 그야말로 하나님의 성막은 성막대로 없어졌어요. 법궤는 법궤대로 구석에 처박혀 있어요. 제사장은 제사장대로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의 제사가 제대로 될 리가 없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생각한 것이 무엇이냐? 자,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없는 그런 이스라엘은 더 이상 이스라엘로서의 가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에서 하나님의 성전에 제사가 없다면 그것은 이스라엘로서의 가치가 없음을 다윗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결심합니까? 2절 4절을 다시 한번 봐주세요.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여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예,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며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다윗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성막을 찾기까지 절대로 자기 장막에 들어가서 침상에 누워 편안하게 자지 않겠다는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길이라고 해서 이 다윗이 잠을 전혀 자지 않고 늘 철야기도를 했다는 것은 아니죠. 무슨 얘기냐? 성전이 회복되기까지 신발을 벗고 침상에 누워서 편안하게 자지 않겠다라는 고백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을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성막을 먼저 찾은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자, 5절 이하의 말씀 보세요. 에브라다에 있는 나무 앞에서 찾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아마도 이 성막은 하나님의 성막의 일부분이고 아마 집으로 지으지 않고 텐트를 말아놓은 것으로 그런 것을 에브라다 숲에서 찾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기럇 여아림에 있는 오벳 에돔의 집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겼다. 그리고 성전 예배를 회복했다. 7절을 보세요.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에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다윗은 오랫동안 철저하게 버려져 있었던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했어요. 그리고 성전의 예배를 되찾는 데에 그가 열정을 바쳤다.
그렇죠. 하나님은 버림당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게 법궤를 빼앗겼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야말로 혼자 싸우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다곤 신전에 갖다 놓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다곤 신상이 쓰러져 있어요. 그리고 다곤 신상의 손과 이 목이 부러져 있습니다. 법궤가 가는 곳마다 아주 좋지 못한 전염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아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스스로도 그런 능력을 충분히 행하실 수 있는 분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기들의 마음 중심에 모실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이스라엘 가운데, 자, 그들의 중심 가운데 있게 된다면 하나님의 성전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기뻐하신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분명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오늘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또 오늘 하나님의 성전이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 부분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 줍니다. 9절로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제사장들은 의의 옷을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자, 여기 참으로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나오죠. 우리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루어졌을 때에 하나님의 무한대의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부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정당하게 기도하면 무엇인지 들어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싸우는 전쟁은 무조건 이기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회복하려고 하는 다윗을 축복하셨어요. 다윗의 집을 세우십니다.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다윗이 원한 것은 하나님의 성전 예배가 회복돼서 제대로 된 축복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는 것, 이것이 다윗이 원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을, 그 마음을 받아주셨어요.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축복을 그에게 허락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다윗과 그의 후손이 항상 이스라엘 왕이 되도록 하셨다는 것. 이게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받아주심으로 그와 그의 후손들을 축복하신 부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그것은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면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의 집을 세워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13절로 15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의 식료품에게 풍족한 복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시죠. 또 제사장들에게 복을 내리시는데요. 16절 말씀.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을 입히리니 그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제사장은 우리 죄들 가운데 늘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머물러 있게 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은 원자력 같은 분이기 때문에 그냥 그것이 노출되어져 버리면 죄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사장이 하나님의 불을 우리에게 필요한 축복으로 바꾸는 일을 하는 역할, 그게 제사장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그 백성들에게 권력을 주시는데 17절로 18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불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들에게는 수치의 옷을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자, 다윗에게 불이 난다라는 얘기는 그에게 권력과 힘을 주셔서 능히 원수들을 다 이기게 하는 그 축복을 주신다라는 이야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해서 등을 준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등은 말씀의 등불로서 캄캄하지 않는 그런 캄캄하지 않게 하는 빛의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분명해졌습니다. 오늘 우리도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그 말씀을 통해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기도 회개의 역사뿐만 아니라 온 성도들이 그 속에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히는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삶을 산다면 바로 그것이 진정한 성전의 회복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자리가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성전 회복을 위해서 애썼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실 것이고, 그런 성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세우시고 여러분의 자녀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다윗이 받았던 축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이 말씀 들고 승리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 회복을 위해서 애썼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 회복을 위해서, 교회 예배 회복을 위해서, 또 은혜의 충만을 위해서, 또 성령의 열매를 위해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종들의 기도 들어주시고 저들의 간구하는 소원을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묶고 있는 결박 풀어주시고 그것이 육신의 질병이든 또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든 삶의 어려움이든 관계의 어려움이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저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데 우리 모든 성도들 태중의 생명부터 노년까지 가정과 학교와 일터와 사업장과 오가는 길목에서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운데 힘든 일을 당하는, 어려운 일을 당하는, 또 육신적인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는 그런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주님 그들의 현장 가운데 찾아가 주시고 하나님 해결하시는, 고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단을 이곳에 세워주셨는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또 여기까지도 하나님의 도우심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쭉 하나님 앞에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에 부탁합니다. 주님 잡아주셔서 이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돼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도 주께 부탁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감사드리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